안녕하세요, 우먼카 최승 과장입니다. 오늘은 희귀템 차를 가져왔어요. 이게 뭔지 아세요?
캐딜락인가?
맞아요.
오.
미국에 이제 조금 이제 돈 있는 사람들이 많이 타는 캐딜락. 국내에선 제일 유명한 게 에스컬레이드. 이 차량은 ATS 차량입니다. 근데 일반 ATS가 아니라 2.0 4륜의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이고요. 이 차량이 13년도에 이제 제작이 됐는데 키로수가 대박이에요. 이거 키로수 얼마인지 아세요?
연식이 10년 됐으니까 한 15만.
그럼 제가 아는 거죠, 그죠? 2만 킬로대입니다.
와우.
민트급이죠. 솜털도 안 사라졌어요. 1인 신조의 고급유만 넣고 관리하셨어요. 이 2.0 터보거든요. 4륜에. 키로수가 짧다 보니까 옵션도 좋아요. 이게 전방추돌 방지 보조랑 다 있어요. 있을 거야. 헤드업하고. 이 특유의 에스컬레이드는 이 앞에 여기 보이시죠? 이게 약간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으세요? 산타페.
아.
<laughs> 맞죠? 약간 산타페에서 본 것 같아. 근데 얘가 원조예요. 보시면 이게 등이 이따가 켜서 보여드렸지만 이게 하나가 이렇게 이어져요. 캐딜락의 상징. 그 마크 보세요. 진짜 예쁘죠? 후면부 보세요. 아, 화살표. 잘못하면 손 비린다니까 이런데. 여기 보시면 밑에도 ATS4라고 돼 있어요. 이렇게 4륜이 4 붙여 있거든요. 2.0 터보 모델입니다. 뒤에 약간 이 굴곡지게 돼 있잖아요. 똑같이. 그래서 이런 데 보세요. 캐딜락 이렇게 크롬에 붙어 있고. 실내를 봐야 이 차는 그 하이라이트거든요. 실내를 먼저 보여드릴게요. 아, 일단 먼저 앉았는데 확실히 미국 사람들 유광을, 블랙 유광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다 블랙 유광. 여기서 다 블랙 유광 들어가 있거든요.
번쩍번쩍하네.
번쩍번쩍하죠. 일단은 제가 한번 시동을 먼저 걸어볼게요. 그 키가 두 개입니다. 오, 엄청 크죠. 이게 2013년인데도 지금 보시면은 미국은 미래를 앞서 보거나 왜 생각했냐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기본 장착돼 있고, 그리고 전방 추돌 방지 보조도 들어가 있어요. 메모리 시트에 이 선루프까지 여기 보면은 오늘 같은 경우에 날씨 좋은 날에는 열고 다녀야 된다는 거, 이런 차들.
어우, 엄청나다. 빛이 엄청 들어오네.
엄청 엄청. 그리고 양쪽에 열선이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게 터치 약간 후방 카메라도 보시면은 이렇게 정품이기 때문에 꺾는 도로에서 잘 보여주고요. 여기 보시면 여기에도 전방 충돌 방지 보조가 있기 때문에 충돌 경고 이게 off 세 단계로 나눌 수 있어서 잘 나오고, 확실히 고급유만 넣고 관리했다 보니까 연비가 이거 20km 나와요. 깜짝 놀랐어요.
20km가 나온다고?
진짜로요. 메이블에서 탁송 그 기사를 배치해서 받았거든요. 탁송에서 깜짝 놀랐어요. 확실히 고급유 차는 연비가 좋아요.
아, 원래 그런 거야?
모르겠어요. 이거 관리를 잘 하셨던 것 같아요. 이 차주분은.
야, 경차도 20이 안 나와.
2.0 터보인데도 연비 주행하면은 20 나와요. 이거 진짜 좋더라고요. 연비가 진짜 고급유만 확실히 였기 때문에 관리 잘 하신 것 같고, 이 계기판도 봤을 때 약간 여기도 파란 색깔이잖아요. 여기도 파란 색깔로 이렇게 보시면 투어, 스포츠, 눈 얼음 쓸 수 있는 단계가 세 단계가 가까이 있어서 좋고, 감독님 보스 그만큼 이게 드라이빙을 재밌게 하려면 그만큼 음질도 좋고 운전 재미도 있어야 되잖아요. 그리고 시트도 약간 스포츠 시트로 돼 있어서 운전하는 데는 아주 좋은 차인 것 같고, 2만 킬로 하면은 금액을 좀 셀 것 같다는 생각 많이 하시거든요.
비쌀 것 같아.
이거 1,199만 원이에요.
정말 싸네.
진짜로. 예, 보시면은 키로수가 23,933km거든요. 믿지 않으시겠지만 실키로수입니다. 전차주분이 세컨 카로 운행하셨어요. 실키로수 저희가 보증하고 진짜 키로수가 맞기 때문에 그만큼 제가 자신있게 설명드리는 거고, 이 캐딜락 한번 타고 싶으신 분들 아니면 세컨 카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거 찾으시면은 진짜 돈 버시는 차예요. 이게 신차 스티커도 조금 곳곳에 살아있어요. 아직 떼지도 않으셨더라고요. 그만큼 관리 잘하셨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차가 없었으면 이거 사지 않았나. 이 ATS 4륜이 매물이 많이 없을 거예요. 그 중에서도 제일 상태 괜찮고 기술 제일 좋은 차량이니까 주저 마시고 언제 전화주세요. 이상으로 우먼카 최선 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